자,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사로 나눈 나머지를 확률 변수 x라 한다. 그럼 사로 나눈 나머지는 뭐뭐 나올 수 있어? 일부터 육까지의 숫자를 사로 나눴어. 그럼 나머지의 종류는 뭐뭐 있을까? 몇 가지 나올까? 일부터 생각해보자고. 일을 사로 나누면 나머지 얼마야? 일이지. 이를 사로 나누면 이, 삼 사로 나누면 삼, 사를 나누면 그건 영이지. 영이지. 그 다음에 오 나누면 사로 나누면 나머지 얼마? 일이지. 육은? 그렇게 나오겠네. 그치? 그러면 일은 일하고 오 두 개지. 그 확률이 뭐야? 육분의 이. 이는 이하고 사니까 육분의 이. 삼은 삼 하나밖에 없지. 육분의 일. 영은 사. 육분의 일. 그래서 다 합치니까 얼마야? 일 나오지? 자, 그러면 이거 가지고 이제 평균을 구하래. 다 했네. 할 거 없잖아, 그치? 평균은 육분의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삼 더하기 영이네, 그치? 육분의 팔, 삼분의 사가 평균 되겠네. 분산은 자, 초록색으로 x제곱 써주면은 일, 사, 구, 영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은 이거지. x제곱의 평균은 육분의 이 더하기 팔 더하기 구 더하기 영이네, 그치? 그럼 육분의 십구. 됐지? 자, 그러면은 이게 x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는 거잖아, 그치? 육분의 십구 빼기 구분의 십육이지. 됐지? 여기다 삼, 삼, 이, 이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은 열여덟 분의 오십칠 마이너스 삼십이. 그러면 결국 십팔 분의 이십오지? 뭐 나눌 수 있는 거 없네. 끝. 대체 이게 분산.